요즘 식후마다 속이 답답하거나 쓰리신가요? 혹시 커피 한 잔, 매운 음식 한 접시가 무서워지셨나요? 여러분의 위는 지금 도움을 요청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의학적으로 입증된 위를 보호하는 음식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어떻게 먹어야 진짜 위를 지킬 수 있는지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속쓰림 없는 하루가 시작될 겁니다. 위는 건강, 왜 중요한가요? 우리의 위는 하루에도 수십 번 강한 위산 속에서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 위를 지켜주는 게 바로 점막인데요. 이 점막이 손상되면 위염, 위궤양, 심하면 위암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위를 보호하는 음식 7가지에는 양배추입니다. 위 점막 재생의 대표식품. 양배추에는 비타민 U, 즉 카베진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손상된 점막을 회복시키고 위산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생으로 먹기보다 살짝 데쳐 즙이나 샐러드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습니다. 감자는 천연 위산 중화제입니다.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이라 위산을 중화시켜 속쓰림을 완화합니다. 단, 튀기면 효과가 사라지니 삶거나 으깨서 드세요. 공복에 감자즙 한 잔 위에 부드럽게 스며듭니다. 브로콜리는 헬리코박터균 억제합니다. 위염의 주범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이 이 세균을 억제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위 점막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반송이 정도를 데쳐 드세요. 꿀 천연 항염 보호막. 꿀은 위 점막에 코팅막을 만들어주고 염증을 진정시킵니다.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세요. 단, 위산 역류가 심하신 분은 너무 달게 드시지 마세요. 바나나 위산을 부드럽게 중화. 바나나는 위산을 부드럽게 완화하고 점막을 보호하는 뮤신 성분이 풍부합니다. 하루 한 개, 식전 30분이 가장 좋습니다. 아보카도 불포화 지방으로 코팅 효과. 아보카도 속 오메가 지방산은 위벽을 감싸 염증을 줄이고 위산 역류를 완화합니다. 샐러드나 스무디로 꾸준히 드세요. 무 소화를 돕는 천연 효소. 무에는 디아스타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음식물을 빠르게 분해하고 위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무즙, 무국 형태로 드시면 가장 부드럽습니다. 그럼 피해야 할 음식 4가지도 알려드릴게요. 1. 커피입니다. 에너지 음료 위산 분비 촉진시키고. 2. 매운 음식입니다. 점막 손상을 손상시키고. 3. 탄산음료입니다. 위 내 압력 상승시킵니다. 4. 튀김 육가공품입니다. 소화를 지연시킵니다. 하루 커피 한 잔 이하, 탄산은 끊는 게 최선입니다. 이제 위를 살리는 생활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공복 시간이 길면 위산이 점막을 공격을 막을 수 있고 식후 2시간 전에는 바로 눕지 말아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위산 분비를 폭발시킵니다. 금연, 금주입니다. 특히 흡연은 점막 재생을 막습니다. 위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조용하지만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쉽지 않죠. 오늘부터 단 하나의 선택, 양배추 한 입, 브로콜리 한 송이, 꿀 한 스푼이 당신의 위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위는 곧 삶의 에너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